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차 방정식의 활용 중에서 소금물과 속력을 제외하고 좀 어렵게 생각되는 문제들 몇 가지를 더 풀어보겠습니다. 여기에서 다루지 않은 형태의 문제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자신만의 아이디어로 도전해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네 개의 문제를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문제는 원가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문제 읽어보겠습니다. 원가가 사천 원인 상품에서 오십 퍼센트 이익을 붙여 정가를 정하였다. 그 말은 정가가 어떻다는 거예요? 정가는, 정가는 원가에다가 이익을 붙여서 정하는 건데, 원가는 사천 원이고 이익은 오십 퍼센트, 원가에, 원가의 오십 퍼센트니까 어, 사천 원의 반인 이천 원이 되겠죠? 이천 원. 이렇게 돼서 정가가 육천 원으로 정해졌어요. 그런데 판매가 부진해서 할인 행사를 하기로 했어요. 자, 상품 하나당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익을 남기려면 몇 퍼센트를 할인하여 판매해야 될까? 자, 판매해야 되는 판매가. 판매가는 원가에다가 이익을 얼마 남긴다는 거예요? 원가의 이십 퍼센트 이익을 남긴다는 거죠. 어, 이익인데, 어, 원가는 사천 원이고 이익이 지금 원가 이십 퍼센트, 사천 원에 이십 퍼센트니까 얼마예요? 사, 이, 팔, 팔백 원이죠. 팔백 원. 그래서 사천팔백 원. 사천팔백 원에 판매를 하겠다는 거예요. 할인해서. 근데 이 할인율이 몇 퍼센트인가를 정한다는 거죠. 몇 퍼센트인지. 자, 사천팔백 원은 정가의 몇 퍼센트 할인한 건 가격일까? 육천 원에서 사천팔백 원으로 팔려면 몇 퍼센트 할인한 건가요? 알 수 있죠? 그러면 육천 원에서 사천팔백 원을 빼고 그 다음에 원래 정가 육천 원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퍼센트로 계산하고 싶으면 백을 곱해주면 되고요. 자, 이거 계산해주면 음, 여기 백, 백 없애고 그 다음에 다시 분모 정리하면 육십 분의 육천 빼기 사천팔백 얼마예요? 천이백. 계산해주면 육, 이, 십이, 이십 퍼센트가 나오네요. 그래서 할인율은 이십 퍼센트예요. 정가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판매하면 우리는 원가 이십 퍼센트 이익을 남겨서 물건을 팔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문제는 학생 수의 증가, 감소에 관한 문제입니다. 한 중학교에서 올해 남학생 수는 작년보다 팔 퍼센트 증가했고 여학생 수는 작년보다 십 퍼센트 감소했다. 작년에 전체 학생은 팔백이십 명이고 올해는 작년보다 열 명이 감소했다면 올해 여학생 수는? 이라고 물었죠. 자, 지금 문제가 약간 복잡한 느낌이 있는데 이런 경우는 표로 정리해주면 조금 보기가 편해요. 그래서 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표를 자, 작년과 올해로 구분하고 그리고 남학생과 여학생, 남학생과 여학생, 그리고 남학생, 여학생을 합친 전체. 자, 이렇게 해서 표를 만들면 조금 보기가 편해지겠죠. 지금 문제에서 숫자가 주어진 게 전체 학생이에요. 작년에 전체 학생은 팔백이십 명. 어, 여기가 팔백이십 명. 그쵸? 그리고 올해는 작년보다 열 명 감소. 그러면 팔백십 명. 열 명 감소니까 됐다. 그렇죠? 그리고 구하려는 게 올해 여학생 수. 요 부분을 구해야 되네요. 요 부분. 여길 구해야 되는데 지금 자, 거기에 주어진 힌트가 올해 남학생 수는 작년보다 팔 퍼센트 증가, 여학생 수는 작년보다 십 퍼센트 감소. 그러니까 기준이 작년이에요. 작년보다, 작년보다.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잡고 이렇게 돌릴 수가 없어요. 위에서 작년이 기준이고 거기서 증가나 감소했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를 X로 놓기가 조금 애매할 것 같아서 여기를 X로 잡지 않고 일단 작년을 기준으로 할게요. 작년이 지금 기준이 돼 있기 때문에 작년 남학생을, 어, 예를 들어서 A라고 하면 남학생 올해는 팔 퍼센트 증가했으니까 A에다가 얼마를 곱하면 돼요? 일 점 공팔을 곱하면 되죠. 일 점 공팔. 팔 퍼센트 증가. 그쵸? 그리고 여학생 수는 작년보다 십 퍼센트 감소했으니까 여학생의 작년 여학생 수는 얼마예요? 얼마라고 할 수 있어요? 작년이 남학생 A니까 전체가 팔백이십이고 그러면 여학생은 전체에서 남학생을 뺀 만큼이겠죠. 그래서 여학생은 팔백이십 빼기 A라고 쓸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십 퍼센트 감소한 게 여기네요. 그러니까 이 물음표 부분은, 어, 팔백이십 마이너스 A에서 십 퍼센트 감소했으니까 곱하기 영 점 구를 해주면 되겠죠. 자, 요만큼이에요. 그래서 자, 올해 남학생 수랑 여학생 수 그리고 전체가 나왔죠. 그러면 이 둘을 더했을 때 요게 나온다라고 하면 A를 구할 수가 있겠죠. 자, 식을 세워볼게요. 일 점 공팔 A 더하기 영 점 구 그다음에 팔백이십 빼기 A 요것은 두 개를 더한 것은 얼마? 팔백십이다. 자, 식이 세워졌어요. 이 가로를 풀어서 여기를 풀어서 계산을 해주면 일 점 공팔 에이 더하기 영 점 구 곱하기 팔백이십 하면 얼마죠? 구팔 칠십이, 칠십이, 구이십팔, 칠백삼십팔. 다음 빼기 영 점 구 에이는 팔백십. 자, 동류항 일 점 공팔 빼기 영 점 구 하면 얼마예요? 영 점 일팔 에이는 팔백십 빼기 칠백삼십팔. 이 계산해주면 얼마죠? 아, 칠십이가 되죠. A. 자, 그러면 A는 얼마예요? A는 칠십이 나누기 영 점 일팔, 즉 십팔분의 칠백이십, 아, 칠천이백. 이렇게 되죠. 자, 요거 계산해주면 일, 사는 사, 팔, 사, 삼십이, 사백. 사백이 나오네요. 자, A는 뭐였어요? A는 작년 남학생 수. 지금 구하라고 하는 거는 올해 여학생 수. 여기죠, 요거. 자, A가 사백이니까 올해 여학생 수는 올해 여학생. 올해 여학생 수는 여기, 자, 팔백이십 빼기 A가 사백이니까 사백 곱하기 영 점 구 이게 되죠. 그리고 계산해주면은 사백이십 곱하기 영 점 구. 그래서 구사 삼십육, 구이십팔, 십팔, 칠, 팔, 삼백칠십팔 명이 되겠다. 그쵸? 올해 여학생 수는 삼백칠십팔 명이 되겠네요. 자, 여기서, 어, 여러분이 조금 주의하셔야 될 거는 구하라는 게 올해 여학생 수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X로 놓고 처음에 풀고 싶으셨을 텐데 지금 문제가 그렇게 안 나와 있어요. 기준이 올해가 아니고 작년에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돼 있잖아요. 그래서 올해를 X로 놓으면 약간 식 세우기가 조금 어려워요. 어, 만약에 올해가, 어, 십 퍼센트 감소니까 올해 대비 작년에 십 퍼센트 증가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학생이 있을 수 있겠죠. 근데 그렇게 계산하면 식이 틀려요. 봐봐요. 예를 들어서 자, 백 명 있어요. 백 명에서 십 퍼센트 감소를 시키면 어때요? 그러면은 백에서 십 퍼센트가 열 명이니까 구십 명이 되죠. 구십. 근데 구십에서 다시 십 퍼센트 증가를 해볼까요? 그래서 다시 십 퍼센트 증가를 해봐요. 구십의 십 퍼센트는 아홉 명이에요. 그래서 구십구밖에 안 돼요. 백이 안 돼요. 그쵸? 그래서 구십에서 십 퍼센트 증가하면 구십구고 백에서 십 퍼센트 감소하면 구십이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어, 여기서 다시 십 퍼센트 증가시켰다고 해서 백이 안 돼요. 구십에서. 왜냐하면 기준이 그 십 퍼센트라는 기준이 이때는 백이 기준이잖아요. 백의 십 퍼센트는 열이지만, 열 명이지만 구십의 십 퍼센트는 아홉 명이잖아요. 그러니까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작년보다 십 퍼센트 감소했다고 해서 아, 작년에는 올해보다 십 퍼센트 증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식을 세우면 틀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기준을 잘 보셔야 돼요. 기준이 작년이니까 작년 기준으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작년을 지금 일단 모르기 때문에 작년을 일단 미지수로 놓고 계산을 풀었어요. 그래서 올해를 X로 놓고 싶은데 이 경우는 X로 놓기가 조금 어려웠어요. 그래서, 어, 작년 기준으로 했고요. 올해는 그 구한 값에서 이 A를 구했죠. 구한 값에서 다시 올해 여학생 수를 계산을 해줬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이 문제는 약간 복잡하지만 이렇게 차근하게 풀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는 자리의 숫자에 관한 문제입니다. 어, 자리의 숫자라는 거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삼백칠십일이다 그러면 이거는 삼이 백 개 있고 그 다음에 칠이 열 개 있고 그 다음에 일이 하나 있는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삼과 칠과 일이 있는 게 아니라 삼백하고 칠십하고 일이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분해서 나타내면 그 자리의 수가 여기가 삼인지 뭐 x인지 이렇게 모를 때도 그 숫자를 잘 나타낼 수가 있어요. 자, 문제 보면 일의 자리 숫자가 칠인 두 자리 자연수가 있다. 그러면 두 자리 자연수니까 뭐 이렇게 이렇게 생겼겠죠. 근데 일의 자리 숫자가 칠이에요. 그럼 여기는 몰라요. 그러면 이 여기를 x라고 놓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거를 엑스 칠이라고 쓰, 쓰지 않고 어떻게 쓰면 돼요? 십의 자리가 x니까 십 엑스 더하기 칠 이렇게 나타내면 일의 자리 숫자가 칠인 두 자리 자연수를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이 부분이 십 엑스 플러스 칠이에요. 자, 그리고 이 자연수의 십의 자리 숫자와 일의 자리 숫자를 바꾼 수. 자, 바꾼 수. 바꾼 수는, 어, 앞자리가 칠, 뒷자리가 x 이런 식으로 되는 건데 칠 엑스라고 사실 쓰면 안 되고 어떻게 써야 돼요? 앞자리가 칠이니까 칠십이죠. 칠십. 칠십에다가 뒷자리가 x인, 일의 자리가 x인 이 수죠. 이게 바꾼 수예요. 바꾼 수. 이렇게 쓰면 안 되고 자리를 바꾼 수, 자릿수를 이렇게 쓸 수 있죠. 원래 수고 이게 처음 수.
그랬을 때 이 숫자는 처음 수의 두 배보다 일만큼 작아. 자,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은 처음 수의 처음 수의 두 배보다 작아. 그러니까 바꾼 수가, 바꾼 수가 일을 더해줘야 처음 수의 두 배 한 거랑 같다. 그 말이죠. 처음 수의 두 배 한 거보다 작기 때문에 일을 더해주면 같아지겠죠. 자, 이렇게 돼요. 이게 식이에요. 그러니까 처음 수는 요거죠. 여기다 놓고 바꾼 수는 요거를 넣으면 돼요. 그럼 식이 나왔네요. 자, 정리해 볼게요. 자, 이 곱하기 십 엑스 더하기 칠은 바꾼 수인 칠십 더하기 x 더하기 일 이렇게. 자, 가로 풀어서 계산해주면 이십 엑스 더하기 칠이 십사는 x 더하기 칠십일, 그리고 x 좌변으로 보내면 십구 엑스는 자, 십사 오른쪽으로 보내면 얼마예요? 오십칠이 되겠죠. 그리고 x는 어, 십구로 나누면 일, 삼은 삼, 구, 삼은 이십칠, 삼이 되겠다. 그쵸? 삼. 그러네요. 그래서 여기, 여기 처음 자리의 수는 엑스 칠 요, 여기가 앞에가 삼인 거죠. 십의 자리수가. 그래서 처음 수는 삼십칠이 되겠습니다. 자, 구하는 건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방법은, 어, 각각의 자리수를 이렇게 십의 자리는 십을 곱해주고 백의 자리는 백을 곱해주고 이런 식으로 분해해서 나타내면 자, 이 방정식 세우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를 완성하는 데 걸리는 시간에 대한 문제인데요. 물통에 호스로 물을 채워넣는 문제도 이와 비슷한 유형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문제 보시면 어떤 장난감을 조립하는데 철수는 삼십 일, 민수는 사십오 일 걸린다고 한다. 두 사람이 같이 조립하면 이 장난감을 완성하는 데는 며칠이 걸릴까 하는 문제죠. 자, 장난감을 조립하는데 어, 철수는 삼십 일. 자, 어떤 장난감인지 모르겠지만 뭐 요렇게, 어, 생긴 장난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철수는 삼십 일. 그러니까 하루에 요만큼씩 만들어요. 요만큼씩. 요만큼씩, 요만큼씩 만들어요. 철수가. 이렇게 만들어서 삼십 일 동안 이렇게 요만큼씩 계속 만들면, 계속 만들어서 삼십 일이 되면은 이거를 완성한다고 했어요. 삼십 번 하면. 그러니까 한 번 만드는데 얼마라는 거예요? 전체의 삼십분의 일만큼 만든다는 거죠. 이게 하루에, 하루에 만드는 양. 하루에 만든 양이 전체의 삼십분의 일이 되고, 어, 이틀 되면 삼십분의 이만큼 만들고, 삼 일이면 삼십분의 삼, 그리고 삼십 일이 되면은 삼십분의 삼십 해가지고 일 해서 전체를 다 한 번에 만든다는 거예요. 하루, 저기 삼십 일이 되면. 그러면 민수는 어떨 것 같아요? 민수는 같은 방법으로 생각을 해보면 민수는 똑같은 장난감을 만드는데 사십오 일 걸린대요. 철수보다 좀 더 많이 걸리죠. 그러면 철수보다 한 번 만드는데 조금 만든다는 거예요. 철수보다 약간 작은 양을 만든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이 하루에 만드는 양은 전체의 사십오분의 일만큼 만든대요. 그러니까 이거보다 적은 양이죠. 사십오분의 일을 하루에 만든대요. 하루에. 민수는. 자, 그런데 두 사람이 같이 조립을 하면, 두 사람이 철수랑 민수가 같이 조립을 한다면 이 장난감을 완성하는데 며칠 걸릴까? 하루에 철수는 요만큼 만들어요. 민수는 요만큼 만들어요. 그러니까 한 번에 하루에 만든 양이 철수가 만드는 거랑 민수가 만드는 거랑 합친 만큼을 하루에 만들겠죠. 하루에. 그러니까 혼자 만드는 것보단 좀 더 많은 양을 만들어요. 그러면 두 사람이 만드니까 조금 빨리 만들겠죠. 다 만드는데 얼마 걸릴까? 며칠이 걸릴까 하는 게 문제니까 그 며칠을 X로 한번 놔볼게요. 그러면 걸리는 날, 엑스 일만큼 하면은 이게 다 완성됐으니까 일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루에 만드는 양은 요만큼이에요. 그리고 그거를 다 만드는데 엑스 일이 걸렸어요. 그래서 이러면 다 만들어서 일이 된다. 다 만드니까. 자, 이렇게 해서 식이 세워졌어요. 이 식을 계산하면 되겠죠? 자, 이게 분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통분을 하면 분모는 삼십 곱하기 사십오, 분자는 사십오 더하기 삼십 곱하기 x는 일. 자, 그러면 어, 분모를 다시 계산해주면 삼, 사, 십이, 삼, 오, 십오, 일, 삼, 오, 공, 공까지 하고 분자는 사십오 더하기 삼십이니까 칠십오가 되죠? x는 일. 즉 x는 칠십오분의 일삼오공이 되겠다. 그러면 이거 계산해주면 얼마예요? 계산해주면 십팔이 되죠. 그래서 며칠이 걸리는지는 십팔 일. 이 장난감을 만드는데, 그러니까 한 사람은, 한 사람이 만들면 철수도 삼십 일, 민수는 사십오 일 걸리지만 둘이 협동해서 같이 만드니까 훨씬 단축했네요. 그래서 십팔 일 만에 장난감을 완성할 수 있다는 결과를 얻었습니다.